마을 하나가 통째로 부동산 매물로 나왔습니다. 호가는 26만 유로, 우리 돈으로 3억 5천만 원에 믿기 어려운 가격입니다. 11월 10일 영국 BBC 방송은 스페인 북서부에 있는 한 마을이 26만 유로에 매물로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 흥미로운 뉴스의 현장을 확인하러 길을 떠납니다. 살토 데 카스트로는 마드리드에서 북서쪽으로 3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A6 6번 고속도로를 타고 살라망카를 지나 북쪽으로 북쪽으로 향합니다. 들판이 온통 파랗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파랗게 풀이 돋고 노란 꽃들이 피기 시작할 겁니다. 농부들의 손길도 분주합니다. 살토 데 카스트로는 사모라주의 본후리아시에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국도에서 길을 벗어나면 약 9km의 마을이 보입니다. 4km를 남겨둔 지점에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길 양쪽은 개인 사냥터들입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유령 마을이라기보다는 스페인 어디에서나 보이는 평범한 마을입니다. 주택 44채를 비롯해서 호텔, 교회, 수영장까지 인프라가 잘 갖춰진 마을이 단돈 26만 유로에 나왔다는 보도가 신기합니다. 마을은 풍광이 수려한 계곡을 끼고 있습니다. 언덕 아래 강물이 유유히 흘러갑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유령 마을에 들어섭니다. 마을은 1950년대 초 프랑코 총통 시대에 세워졌습니다. 두에로강 곳곳에 댐을 건설하고 수력발전소를 건설하기 위한 거대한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1950년대까지 총 6개의 댐이 건설되었습니다. 댐 건설을 맡은 전력회사는 근로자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 마을을 만들었습니다. 댐 건설 공사는 1952년에 끝났습니다. 점차 쇠퇴해가던 마을은 1989년 마지막 관리요원이 떠나면서 마침내 아무도 살지 않는 유령마을로 변했습니다. 지금은 원격으로 통제하는 발전소 입구는 막혀 있습니다. 한때 경찰서와 보건소까지 갖추었던 작은 마을이 이제 조용한 폐허로 변했습니다. 그래도 26만 유로 3억 5천만 원은 너무 싼 것 같습니다. 서울의 농가주택 가격도 이보다는 높을 것 같습니다. 전 세계로 뉴스가 퍼지면서 스페인 사람들도 오늘 이곳을 많이들 찾았습니다. 가끔 유령이 나온다는 얘기도 있지만 오늘만큼은 유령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부는 싼 가격에 놀라면서도 막대한 개발비가 필요할 것이라면서 고개를 내젓습니다.
지금 85세가 된 이 동네 주인은 2000년대 초에 이 마을을 샀습니다. 그의 꿈은 이것을 종합 레저타운으로 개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2008년 경제위기로 그의 꿈은 좌절되었고 아들들은 시골에서 사업을 이어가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불과 몇 년 전 그는 이 매물을 650만 유로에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85세가 된 그에게 더 이상의 여력은 없었습니다. 그는 이번에 26만 유로의 부동산을 내놓았습니다. 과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을 언덕에 있는 교회 안으로 들어갑니다. 교회 안은 쑥대밭 그 자체입니다. 벽마다 그라피티가 하나가득입니다. 부서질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부서졌습니다. 스페인 사람들은 여간해서 교회를 함부로 다루지 않습니다. 이처럼 철저히 부서진 것은 참으로 드문 일입니다. 교회가 이 정도로 부서졌다면 다른 주택이나 건물들이 온전할 리는 없습니다. 스페인 중부에서 발원해서 대서양으로 흘러가는 두에로강은 총 길이가 900km에 이릅니다. 이곳의 낙차는 500m에 달합니다. 당시 프랑코 총통은 국력을 기울여 이 수력발전소 건설을 지휘했습니다. 프랑코와 스페인으로서는 전 세계에 자랑할 만한 업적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발 닿는 곳마다 깨진 유리와 벽돌 조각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래도 돌로 그리고 철근으로 지은 골조는 튼튼합니다. 그라피티를 지우고 쓰레기를 처리한다면 그럭저럭 좋은 건물로 다시 태어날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현지인들은 200만 유로에서 300만 유로의 자금만 투입한다면 훌륭한 건물로 다시 탄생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돈으로 3, 40억 원에 불과한 적은 액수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생각보다 복잡한 권리관계입니다. 교회는 교구와 협의해야 되고 경찰서 건물은 내무부와 협의해야 합니다. 게다가 이곳은 국립공원과 가까운 지역입니다. 초기 투자액은 적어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할 사안입니다. 부엌입니다. 창문 사이로 흘러드는 햇살을 바라보면서 요리를 했을 가족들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들려옵니다. 여간해서 움직이지 않는 스페인 사람들도 싼 가격에 혹했나 봅니다. 부동산을 내놓은 측에서는 매일같이 칠레, 브라질, 아르헨티나, 중국 등 수많은 나라에서 문의 전화가 쇄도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절벽 위에서 보이는 경치가 장관입니다. 그림 엽서에나 나올 듯 멋진 풍경입니다. 근로자들의 임시 숙소로 지어진 마을이지만 제법 격조가 있습니다. 돌 계단이며 돌 기둥이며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아파트 형태로 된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부엌이며 침실이며 지하실이며 사람이 살 수 있는 기본적인 구조를 다 갖추고 있습니다. 건물을 받치고 있는 기둥은 물론 내력벽도 보통 튼튼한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 참 열심히 곳곳마다 쓰레기를 갖다 놓았습니다. 살토 데 카스트로의 살토는 댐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두에로강에는 6개의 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살토 데 카스트로처럼 6개의 버려진 마을이 있습니다. 그중 한 마을은 농가 체험농장으로 변화를 시도했지만 최근에 문을 닫았습니다. 상당한 경험이 없다면 살토 데 카스트로에 투자하기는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마드리드에서 3시간 반이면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거리입니다. 스페인에는 현재 비어가는 마을이 3,700개에 달합니다. 그 중에는 마드리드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멋진 마을들도 다수 있습니다. 살토 데 카스트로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상당한 투자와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도 투자할 만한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이 지역 일대는 닥터 지바고가 촬영된 지역입니다. 스페인 중부지역 일대는 1957년작 데이비드 린 감독의 닥터 지바고가 촬영된 지역입니다. 닥터 지바고의 첫 장면과 끝 장면은 수력발전소가 나옵니다. 닥터 지바고와 그의 영원한 연인 라라 사이에 난 딸이 발전소에서 일하는 장면입니다. 이곳에서 멀지 않은 또 다른 댐 알데아 다빌라에서 촬영되었습니다. 두에로강은 아름다운 강입니다. 그리고 영화 닥터 지바고가 촬영된 강입니다. 영화에서 닥터 지바고가 말을 타고 가던 중에 적군들에게 붙잡히는 장면은 이곳에서 멀지 않은 소리아의 소나무 숲에서 촬영되었습니다. 그리고 적군에서 탈출해서 집으로 돌아올 때 등장하는 철도역은 세고비아의 철도역입니다.
그리고 마드리드 외곽에 모스크바를 본딴 세트를 지었습니다. 800여 명의 인부가 8개월간 일해서 만들어낸 작품이었습니다. 세트장이 설치되었던 까니아스 지역은 지금 대한민국 대사관이 있는 지역에서 그리 멀지 않은 지역입니다. 누군가 영화를 사랑한다면, 그리고 남보다 뛰어난 예술론을 가지고 있다면 혹시 이 건물에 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서둘러야 할 것만 같습니다. 벌써 독일계 회사가 그린파크를 건설한다는 테마를 내세워서 보증금을 걸었다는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물론 보증금을 걸고 실제 계약에 이르기까지는 수많은 단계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살토 데 카스트로의 이름은 전 세계에 알려졌습니다. 충분한 투자금을 갖춘 사람이라면 한 번쯤 도전해볼 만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독일계 회사 말고도 스페인의 한 사립학교는 이곳에 해리포터식의 마법 학교를 지어서 영어스쿨로 활용한다는 안을 내놓기도 했고, 또 다른 사립대학은 사회 지도층을 대상으로 하는 단기 경영자 과정을 개설하는 문제도 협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데이빗 린 감독은 러시아에서 닥터 지바고를 촬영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프랑코 총독은 당시 스페인의 건설 역량을 전 세계에 과시하기 위해 감독의 제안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닥터 지바고가 완성되기까지 이 계곡, 이 두에로강의 역할은 결코 작지 않습니다. 오늘은 단돈 26만 유로에 나왔다는 살토 데 카스트로를 다녀왔습니다. 스페인에는 이 마을보다 예쁜 마을이 수백, 수천 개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